성과를 내고 싶다면서 정작 성과를 위한 일은 하지 않는 사람이 많아. 하루 종일 바쁘다고 말하지만 그 바쁨 속에 진짜 성과로 이어지는 일은 거의 없어. 이메일 확인, 잡담, 쓸데없는 계획 세우기, 혹은 성과와 상관없는 작은 디테일에 집착하면서 시간을 날려버리지. 결국 중요한 건 피하고 쉬운 것만 붙잡는 거야. 왜 이런 태도가 생기냐? 인간은 기본적으로 불편함을 회피하는 성향이 있어. 성과를 만드는 일은 대부분 어렵고 불확실하고 당장 결과가 안 보이거든. 그래서 뇌는 더 쉽고 눈앞에서 완결되는 일을 선택해버린다. 체크리스트에 사소한 일을 완료하는 순간의 쾌감은 크지만 그게 성과와 직결되진 않아. 결국 바쁘게 움직였는데 남는 건 없다는 패턴이 반복되는 거지. 문제는 이게 장기적으로 심각한 결과를 낳는다는 거야. 회사에서는 얘는 열심히 하는 것 같긴 한데 결과가 없다라는 평가가 붙어. 개인적으로도 자기 발전이 안 되고 정작 원하는 목표에는 다가가지 못한다. 그렇게 몇 년이 지나면 본인은 난 노력했는데 운이 없었다라고 자기 합리화를 하지. 하지만 사실은 성과와 무관한 일을 선택해왔던 거야. 성과는 결과로만 증명된다. 과정에서 아무리 땀 흘려도 성과 없는 일에 매달리면 무가치하다. 내가 하루를 마무리할 때 오늘 뭐 했지? 떠올렸을 때 성과와 무관한 자잘한 일만 남는다면 넌 잘못된 루틴을 살고 있는 거다. 그럼 어떻게 바꿔야 할까? 첫째, 내 일의 우선순위를 성과 기준으로 재편해야 한다. 이 일이 내 목표에 직접적으로 기여하는가? 를 매번 묻고 아니면 과감히 밀어내라. 둘째, 성과와 직접 연결된 핵심 활동에 최소한 하루 이십삼 시간은 집중해야 한다. 회피 본능을 깨고 불편함을 정면 돌파하는 훈련을 해야 한다는 거다. 셋째, 매일 끝날 때 오늘 내가 만든 실질적 결과물이 뭔지 기록해라. 보고서 한 장, 고객과의 미팅 성과, 매출 숫자, 글 한 편. 눈에 보이는 결과물 없이 준비했다. 정리했다. 알아봤다만 남는 건 자기 위안일 뿐이다. 흔한 사례를 보자. 회사에서 피피티 디자인에 오 시간 쓰는 사람과 고객 미팅 자료는 투박해도 일 시간. 준비 후 직접 만나 피드백을 받는 사람이 있다. 전자는 고생했다라는 말은 들을 수 있어도 매출에는 기여하지 않는다.
후자는 바로 성과로 이어질 수 있다. 또 자기계발한다면서 책만 읽고 메모만 하다가 난 공부했다로 끝내는 경우가 있다. 그건 성과가 아니라 활동일 뿐이다. 공부의 성과는 결국 적용과 실행으로 나타나야 한다. 정리하자. 넌 지금 성과와 무관한 일에 시간을 쏟고 있다. 그 결과는 바쁘지만 무능하다는 낙인이다. 고치지 않으면 넌 계속 성과 없는 노력꾼으로 남는다.